오늘은 중요한 게 이겁니다. 유식기. 아, 지금 탱그리 인장이 좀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꽃잎 만장 준비해놨고 심장 이천 개에다가 탱그리가 사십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우선. 예. 아, 형들 저 오늘 사실상 이제 거진 그냥 마지막 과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 정도면 되려나? 꽃잎은 내가 볼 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우선 일 점 칠까지는 계속 긁자. 아, 이게 또 부족해서 안 되는 것보다는 그냥 남는 게 낫거든요. 나라고 날먹 못하겠냐. 근데 이게 마지막에서 한 꽃잎 사천 개 쓰는 사람도 있다던데. 야, 이거 각성하는데 골드 안 들지? 아, 형님들 질질 끌어서 뭐합니까? 그냥 바로 시원하게 가자. 에? 사십 찍고 갈게요. 가자 제발. 야, 그냥 확률대로만 가자. 에? 유행은 바라지 않아요. 확률대로만 부탁한다. 그래도 지금까지 실패 보정 일씩 붙습니다. 아직까진 에, 괜찮아요. 크흠 슬슬. 오케이, 나이스. 이 정도면 정확률. 오늘 느낌 좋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야, 또 입방정 하면 안 된다. <clears throat> 난 실패 보정 끝까지 가면 딱 그때쯤에 딱 되는 게 나이스하다 생각하는데 물론 그 전에 되면 더욱더 좋고. 오케이, 어 좋아요. 지금까지는 넌 not bad야. 삼십오까지는 쭉 쭉쭉 갔으면 좋겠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방금은 완전 날먹했고. 나이스. <laughs> 야, 오늘 되는 날이구만. 우선 지금 한 천, 야, 뭐야. 야, 지금 천 개 정도 쓰고서 다섯 단계 갔단 말이지? 느낌 있다, 이거. 오늘 무조건 갑니다. 오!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돼? 야, 잠깐만. 탱그리 정수 이제 남는 거 팔아야겠네. 야, 근데 이거 살짝 여유 있다. 어? 아, 설마 이백 번 안에 안 되겠어? 오케이. <laughs> 야, 너무 잘 된다. 야, 야따 이 정도면 너보다 날먹 아니냐? 너무 날먹인데? 삼십 타 안에씩만 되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본 게임이긴 해. 나이스. <laughs> 야, 좋다. 야, 이제 두 단계. 단 두 단계. 야, 설마 백 번 안에 안 되겠냐? 날먹 갑니다. 탱그리 정수. 오케이. 야, 마지막 사십 단계. 야, 쉽다 쉬워. 아, 탱그리는 그래도 실패 보정 마지막까지도 일 퍼센트씩 오르는구나. 나이스. 야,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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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철저히 했다. 나이스. 야, 탱그리 정수 이거 대충 이제 아, 이거 복구비 하면 되거든요. 이거 팔면 한 사천 다이아 될, 될 거거든. 형들 그럼 이제 바로 왕국 갑니다. 이 기세를 모아서 저 이거 욕심 안 부리고 삼십 단계까지만 좀 바랄게요. 갑시다. 갑니다. 아, 여기서 좀 안 되네. 야, 실패 보정 십구 퍼센트. 예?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대충 뭔가 확률상 열 번 정도 안에 딱 되면 딱 좋긴 한데 생각보다 좀 안 되더라고요. 열 번 안에가.
나이사. 지금 꽃잎이 좀 싸긴 하거든요. 기부랑 해가지고 하면은 삼십 단계는 될 것 같긴 한데, 야, 오늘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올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은근히 오히려 더 안 오르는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이제 마력 오르려나? 야, <laughs> 나이스. 이렇게 올라야지. 좋다. 나이사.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돼? 나이사! 야, 왜 이렇게 잘 되냐? 야, 삼십 단계 그냥 찍겠네. 아, 이러면 또 왕국의 심장 사십 단계 또 욕심이 나는데. 제발 삼십 단계 찍자. 아, 진짜 그럼 오늘 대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야, 오늘 이 정도면 근데 지금 이 상태만 해도 날먹했다. 에? 너무 오케이. <laughs> 아, 겁나 잘 돼. 어, 설마 삼십일? 써리형 가나요? 오케이, 이제 열 번 정도 가능. 열 번 하면 되겠지. 예. 어, 씨. <clears throat> 아, 갑자기 늪에 빠지네. 예, 괜찮습니다. 어차피 지금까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아, 이러면은 잠깐 기부 한번 하고 올게요. 아, 살짝 <laughs> 너트 플레이 모드로 갈게요. <laughs> 오백 다이아씩 해가지고 삼십 단계만 딱 찍겠습니다. 오늘 욕심 안 부릴게요. 오케이, 됐다. 가보자. 여기 살게요 그냥. 마을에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삼십 단계만 딱 찍자. 제발 부탁합니다. 나이사. 잠깐만, 다음 거 뭐죠? 마법대. 야, 잠깐만, 이거 서리온 참을 수 없다. 서리온까지는 갈게요. 아직 열 번 가능하거든. 가자. 음, 오백 다이아 더 빨리게 생겼네. 어, 기부 한 번만 더 할게요. 이제 과금을 못하는 <laughs> 상황이 이제 와가지고 이거 진짜 알뜰하게 써야 되거든. 아, 설마 여기 안에 안 된다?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야. 억까다 억까. 갑니다. 제발. 내가 정성이 부족했네. 오케이. 제발. 아, 음, 이번, 이번 안에 안 되면 좀 사고입니다. 아, 저기, 저기 일용한 지금 제 북급인데. 아, 평균 회귀. 아, 맞죠, 맞죠. 그걸 뚫겠습니다, 제가. 나 오늘 욕심 안 부려. 여기까지만 딱 진짜. 제발. 아, 눌러보자. 가자. 일곱 번 되려나? 여섯 번? 갑니다. 제발. 오케이. 아, 빨리 좀 되자. 야, 이게 삼십 단계부터 엄청 오르네. 아, 이게 또 욕심 나는데? 후려치기? 육 퍼센트 후려치기? 제발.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대성공 아닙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은 <laughs> 너무 기분 좋다. 아무튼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히론 잡아가지고 네? 기세 탔나봐. 저는 이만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레전드에 탱글이 그냥 날먹 왕국의 심장도 찍을 수 있을지도 몰랐는데 삼십이 단계 도전까지 왔고, 야, 그래도 탱글이 이거 한 사천 다이아 남겼습니다. 아무튼 개꿀이라는 거. 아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